너 같은 비정상.
탕그리스니르를 도전하는 완이 빗맞음으로 슬퍼하는데 정상적으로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.
사기은신.
완이는 조금씩 변해가는데
허세완이 등장.
점점 허세가 심해지는 것을 볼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
요거 그냥 뭐 그냥 들어가면 뭐 깨는 거 아니냐 이거. 광폭 봤어요. 속도 빨라. 나쁘지 않아. 이대로만 하면 돼. 할 수 있어. 이거구나. 분신자식.
야, 내가 보수보다 깨야 넘어가는 거 아이가?
네.
설명 어차피 너 못 깨잖아.
야, 둘 다 쓰는 건 반칙 아니냐. 일단 분신 잡은 거 같은데.
죽었어! 오늘 형 팬티 색깔 좀
데미지 점점 세진다.
근데 그 살색 입으면 그거 알지?
Nice to meet you too.
어?
Nice to meet you.
Nice to meet you, sir.
은신 씹혔다. 와, 버텨. 할 수 있어. 깰 수 있어. 야, 제발 아니야.
안녕하세요. 저는 네.
여보세요. 거기 누구?
와, 씨.
졸라 맛있을 것 같아.
아, 이거 맞냐고. 형님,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한 대 치면 죽는 거에서 저 죽었어요. 한 방 남았.
형이 보고 있었는데.
한 방 남았는데 한 방. 아, 진짜 한 방에서 한 방. 야, 제발 아니야. 도전. 순조롭게 피 빼는 중.
보는 것도 안 돼.
그러니까 피흡이 빗 맞으면 안 되는데 피흡이 다 빗 맞으니까 이게 진짜 빡센 거야. 피해주고 다시 자세 앞으로 잡고. 나쁘지 않은데? 강화 공격이 더 좋은 거 같죠? 집중 회피보다. 어차피 해봤자 보니까 데미지 다 들어와. 기절? 광폭이다 이거. 좀만 더 때리면 광폭 바로 할 것 같은데? 오케이. 올 것이 왔다.
오케이, 피탄, 피탄, 피탄. 오! 아까보다 빨라요. 강화공격 키니까 확실히 좀 더 좋네. 기절만 걸리지 마라. 저항 좀 힘내. 저항 많이 뜰 수 있어. 일단 은신 한번 쓰자. 지금 아직 6스탯이에요. 지금 빨라. 7스탯 빨리 해야 돼. 기절만 걸리지 말자.
여보세요? 거기 누구 없어.
아, 기절만 걸리지 말. 은신? 아. 피 많이 찼다 이번에. 아, 할 수 있어. 버텨!
깨셨네.
깼다. 3트 만에 깼다.
뭐라고?
와니님 깼어요.
많이 깼어?
네.
나이스! 깼어! 천용아.
야, 발할라 갔다 왔냐?
저 발할라 갔다 왔습니다.
아직도 못 깼냐, 천용아. 요거 그냥 들어가면 뭐 깨는 거 아니냐, 이거.
은신 개사기야 형님.
아, 근데 은신 14기 인정한다, 진짜.
자기는 맞지?
야, 은신 너무 좋다.